이 좋은 현장은 누가 만들까요? 좋은 현장. 김영 과장님, 좋은 현장의 정의가 뭐예요?
네. 손님이 많이 오고 손님이 굉장히 살기 좋은 아파트.
손님이 살기 좋은 아파트. 김 차장님, 좋은 현장의 조건은 뭘까요?
고객에게 이득이 가는 물건.
고객에게 이득이 되는 물건. 이택진 대리, 좋은 현장의 기준은 뭐예요?
워킹이 많이
워킹이 많이 오는 현장. 상홍준 대리, 좋은 현장의 기준이 뭡니까?
나도 돈 많이 벌고 고객 그 피해 안 가는.
일하는 우리 입장에선 돈 되는 현장이 좋은 현장입니다. 근데 좋은 현장의 기준은 누가 만들까요? 김영 과장님.
네.
자, 그럼 좋은 현장의 기준, 조건 누가 만듭니까? 어떻게 해야 돈이 될까요? 김 차장님, 어떻게 해야 돈이 될까요? 누가 만듭니까? 백 과장님,
네.
누가 조건을 만들죠?
내가 만들고 내가 실력이 잘해가지고 됐으면.
수수료가 아무리 높고 워킹이 아무리 많이 오면 뭐합니까? 내가 계약 하나도 못 쓰면? 반대로 수수료가 작고 현장 전체에는 손님이 별로 안 와도 내 손님이 미어 터지게 오면 어때요? 돈 벌 수 있어요. 누가 만듭니까? 내가 만드는 거예요. 내가. 다른 사람들이 이 현장이 좋다, 저 현장이 나쁘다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현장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 현장이 좋은 현장이 될 수도 있고 나쁜 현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결국 이 현장이 좋다 나쁘다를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나는 이 현장에서 돈을 벌기도 하고 못 벌기도 하는 거예요. 내가 이 물건을 아무에게도 팔 수 없다, 안 좋은 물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팔리겠습니까? 우리가 뭐 옷을 사러 가든 차를 사러 가든 어딘가 뭘 사러 갔는데 거기 있는 종업원이 아, 내가 파는 이 차는 정말 안 좋아. 나는 아우디를 팔고 있는데 벤츠가 정말 좋은 것 같아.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설명을 한다. 손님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사고 싶을까요?
백화점 구두 매장을 갔는데 아, 나는 내가 팔고 있는 이 메이커보다 다른 메이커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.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종업원을 만나면 그 물건을 사고 싶은 마음이 들까요? 안 들 겁니다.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. 다른 현장에서. 여기 오는 손님들은 다 어떤 손님들이다? 계약할 손님들이다. 여기 들어오는 사람은 무조건 계약하려고 들어오는 거예요. 무조건. 근데 누구 때문에 계약을 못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 겁니까? 나 때문에 간혹 계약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. 지금 여기도 많이 쓴 사람은 열 몇 개를 쓰고 반면에 못 쓴 사람은 하나도 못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 차이가 왜 생기냐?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여기 오는 모든 사람이 정말 다 계약을 쓸 사람이고 정말 좋은 손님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상담을 하고요. 내가 파는 이 현장이 정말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일을 하는 거고, 누군가는 어때요? 아, 계약도 안 쓸 사람이 또 왔다. 아, 물건 팔기 너무 어렵다. 안 좋다. 당연히 전자 쪽의 사람은 물건을 많이 팔 수밖에 없고 후자 쪽의 사람은 물건을 못 팔 수밖에 없습니다. 상담 실력은 둘째 문제예요. 둘째 문제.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가장 많이 바뀝니다. 이 현장 좋은 현장입니까? 네! 목소리가 별로 안 큰데요? 좋은 현장입니까? 네! 좋은 현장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현장에서 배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 여기서 잘 해나가면 이 다음 현장에서 여기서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돈을 매우 많이 벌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지금처럼 손님이 많이 나오고 손님이 내 얘기를 들어주고 그 중에 계약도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런 현장들에서 여러분들은 많은 걸 배우고 많은 걸 얻을 수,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얻은 걸 바탕으로 이 다음 현장을 가면 돈을 매우 많이 벌게 될 겁니다. 누구만? 여기서 배우고 얻은 사람만. 여기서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사람은 어때요? 다음 현장 가도 마찬가지, 똑같습니다. 그 다음 현장에서도 아무것도 배우고 얻지 못한다. 그 다음 현장을 가도 마찬가지. 그렇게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도 절대 분양상담사로서 돈 많이 벌지 못합니다. 여러분들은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죠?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나에게 좋은 현장이 돼야 되고 그 현장에서 내가 최대한 많은 걸 배우고 얻어야 되는 겁니다. 그렇게 계속 반복이 되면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한 개 현장, 두 개 현장, 세 개 현장 이렇게 지나고 지나고 지날수록 어때요? 나는 점점점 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어느샌가 돼 있는 거예요.
점점 점점 더 돈을 많이 버는 인생을 살고 싶으세요? 아니면 계속 똑같은 인생을 살고 싶으세요? 당연히 전자의 인생을 살고 싶을 겁니다. 그렇죠? 네! 이 현장 매우 좋은 현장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돈을 매우 많이 벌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오늘부터 주말에 또 나왔다가 아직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, 나랑 전화통화에서 나오기로 해놓고 아직 안 나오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, 다른 데랑 비교하고 있는 사람들, 이런 모든 사람들 다시 불러오시고 이 좋은 현장을 그 사람들에게 소개를 시켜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네! 금일 구호. 네, 허병철 대리.
오늘 엠케이디엔씨 허대리 오늘 정말 돈 더 벌고 발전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오늘 또 저도 돈 많이 벌고 싶고 여기 적, 적힌 이천십팔 년 목표 이루기 위해서 오늘 본부장님 말씀하신 정말 좋은 물건 팔고 있고 더 발전하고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오늘 또 이렇게 저희가 직접 정해놓은 목표 한 번씩 보시고요. 최근에 마음가짐이 틀어져서 정말 많이 좀 병신임을 느꼈고 더 잘하고 싶어서 지금 팀장님 말씀 정말 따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엠케이디엔씨 모두 이제 한 방향으로 대표님 말씀, 팀장님 말씀 듣고 정말 계약 많이 쓰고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구호는 계약은 내가 쓴다로 하겠습니다. 전체 구호 준비! 계약은 내가 쓴다!
셀프 오 분 스피치를 하네?